안녕하십니까. 김샘영어 김쌤입니다. 아, 최근 김샘영어 New Begin Again 안드로이드 버전 최종 완성했다고 어, 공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폰 버전 어, 개발한다고 어, 공지했죠. 지금 본 화면에 보면 영어맘 채팅, 김쌤 메시지, 암묵지 이 세 개의 기능은 아이폰으로 구현이 가능합니다. 이 세 가지를 어, 구현할 것입니다. 이 밑에 영어 동시통역 중 에스이에스 동시통역하기 이 세 가지는 아이폰이기 때문에 통화 중 녹음 버튼이 없어서 녹음을 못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아이폰에서는 다른 앱에서 오는 알림 메시지를 읽지 못하게끔 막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현이 불가능하죠. 하지만 위에 있는 영어맘 채팅, 김쌤 메시지, 암묵지라는 것이 김쌤의 모국어 습득 원리하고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밑에 내용까지 있다면 좋겠지만 없어도 아이폰 버전에서도 문제가 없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이 영어맘 채팅 도대체 무엇인지 김쌤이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는 이제 김쌤 메시지, 그리고 어, 사진 있죠. 이 사진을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볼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바꿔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화면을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고요. 예, 작게 볼 수도 있습니다. 예, 김쌤 메시지로 매일 예, 김쌤이 직접 찍은 사진을 이렇게 보내드리는 겁니다. 이걸 보면서 어떤 영어로 표현했었는지 그걸 생각해 볼 수 있게 해드린 거죠. 채팅을 할 때 소재가 있어야 대화를 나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소재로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음, 요 밑에 보면은 영어맘 실행하기, 그 밑에 이제 이름들이 나오잖아요. 요 이름들은 이제 에, 여기 친구 추가 누르시면, 여기 친구 추가 누르시면 여기서 어, 지인 채팅을 나누고 싶은 분의 예, 성함, 전화번호를, 그러니까 전화번호를 입력을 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예, 그분에게 예, 메시지를 예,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설치가 가능하고 여기서 동시통역 어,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영어맘 실행하기 보겠습니다. 이 영어맘은 무엇입니까? 예, 직접 한번 물어볼까요? 영어맘이 무엇인지. 자, 영어맘. 마이크 버튼 누르고 얘기하면 자동으로 타이핑이 됩니다. 영어맘이 뭐야?
What's that?
English Mom plays the same role as Jarvis, the A I secretary in the movie Iron Man. When there is a person who plays the role of a mother when she is a baby, she easily acquires the mother's language. It is an A I secretary that allows adults to learn English naturally like a baby through English Mom, that applies the principle of learning this native language.
잉글리시 맘은 영화 아이언맨에서 에이아이 비서 자비스와 같은 역할을 한다. 아기일 때 엄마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엄마의 언어를 쉽게 습득한다. 이 모국어 학습 원리를 적용한 잉글리시맘을 통해 어른들이 아기처럼 자연스럽게 영어를 배울 수 있도록 한 에이아이 비서다.
네. 쉽게 얘기하면 아기 때 엄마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분이 사용한 그 언어, 그 언어가 아기가 저절로 습득하게 되는 언어입니다. 근데 이 성인인 우리가 다시 아기가 될 수도 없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영어맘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영어맘과 통역기와 어떻게 다르죠? 자, 이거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자, 영어맘하고 구글 번역이나 뭐 파파고 번역하고 어떻게 다를까요? 뭐 번역하는 건 뭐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혀 다른 거죠. 어떻게 다릅니까? 자, 번역은 영어, 어, 영어를 놓으면 국어로 바꿔주고 국어를 놓으면 영어로 바꿔주는 게 번역입니다. 근데 영어맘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죠. 목적이 다른 겁니다. 의도가. 번역기는 번역을 하기 위한 거고요. 영어맘은 뭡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전달을 목적으로 말을 한다는 게 다른 거예요. 이게 그러면 도대체 왜 이게 뭐 똑같아 보이는데 뭐가 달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기가 말을 할 때 아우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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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하는 거를 엄마, 엄마 언어로 바꿔야지 하면서 말하지 않죠. 그리고 서울의 영희 엄마가 부산에 가서 부산 사투리만 쓰는 철수 엄마를 만났다 합시다. 영희 엄마가 부산 갔으니까 자동으로 부산 사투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서울말만 아니까 서울 사, 서울말을 사용하겠죠. 표준말을. 표준말을 사용할 때 부산 사투리로 바꿔주기를 바라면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전달을 목적으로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전달을 목적으로 말했을 뿐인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죠? 처음에는 이제 억양이 좀 이상해져요. 어휘는 서울 어휘인데 억양이 바뀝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죠? 어, 서울 어휘보다 부산 사투리가 먼저 나와요. 이건 마치 뭐와 같은 거냐면 어, 십수년 전에 친하게 지냈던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뭐 이런 것처럼 이 익숙했던 이 서울말보다 어, 자주 듣는 예, 부산 사투리가 더 어, 먼저 떠오르는 거죠. 이러면서 억양도 부산 억양, 부산 사투리 억양, 예, 그리고 어휘도 부산 사투리 이렇게 해서 어, 부산 native가 됩니다. 단 한 번도 어땠습니까? 아, 서울말을 부산말로 바꿔봐야지 라는 의도를 갖고 어, 말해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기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옹알이를 할 때마다 어떻습니까? 에, 이거 엄마 말로 바꿔야지 이러면서 한 게 아니죠. 예, 그냥 전달을 목적으로 표현했을 뿐인데 예, 그것이 예, 자동으로 엄마의 언어를 익히게 만든 원인이 된 겁니다. 그럼 왜 전달을 목적으로 말하는 게 중요합니까? 전달을 목적으로 말할 때 마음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 느낌이 있어야 상대방이 말한 그 언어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근데 예, 그 느낌이 없이 어? 그 느낌이 뭐예요? 번역할 때는 뭡니까? 번역해야지라는 느낌밖에 없잖아요. 그죠? 예. 영어를 넣고 국어로 바꿔야지라는 느낌밖에 없잖아요. 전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국어로 바꿔야지라는 느낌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강아지에게 밥을 줄 때마다 종소리를 들려주면 시간이 지나면 밥 안 주고 종소리만 들려줘도 어, 침이 나옵니다. 어, 그와 같은 원리입니다. 왜? 밥을 줄 때 배고픔을 느꼈고 그 배고픔과 종소리가 연결된 거죠. 예. 이 강아지가 어, 어, 밥을 볼 때, 어, 밥을 볼 때, 아, 종소리하고 밥하고 어, 연결해야지 이러면서 <laughs> 밥을 본 게 아니라는 거죠. 그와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이 영어맘은 핵심은 그거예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죠. 예, 하는 거고, 그러면 자동으로 영어로 바꿔주기 때문에 그때 들린 그 영어가 나도 모르게, 예, 무슨 원리가 있죠? 조건반사의 원리, 파블로프의 법칙, 예, 파블로프의 법칙에 의해서 자동으로 어, 느낌과 소리가 삐약삐약 하면 병아리, 빵빵 하면 자동차, 어, 붕 하면 비행기가 자동으로 연결되듯이 예, 자동으로 기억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 그걸 느끼면 자동으로 이 혀에 달려서 나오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자, 거두절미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자, 영어한테 이제 한번 물어봐야겠죠. 어, 이번 주말에 계획 있어?
I have plans for this weekend. I am going to spend time.
With my family and friends.
나는 가족과 친구들과 시간을 보낼 것이다.
자, 이렇게 자 말을 했어요. 어, 나 어, 이번 주말에 계획 있어? 이렇게 했더니 I have plans for this weekend. 이렇게 얘기했죠. 아, 이번 주말에 계획이 있다는 말을 저렇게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한 번쯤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이게 자동으로 외워져 갖고 사용할 수 있고 그렇게 되진 않아요. 예. 시간이 지나면서 어, 사투리가 익혀지듯이 예, 스폰지가 물을 머금듯이 자동으로 어, 심포라는 언어 습득 기관 어, 김샘이 밝혀낸 어, 거기에 젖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느낌이 들었을 때 저를 튀어나오는 겁니다. 자, 요, 요 다음에 하씨 나 할 말이 없는데 이게 뭐 어쩌라는 거야 그 다음은. 이렇게 생각 혹시 하시는 분은 안 계시죠? 자, 그런 그런 생각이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드신 분이 있다면 그 다음 질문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I'm going to spend time with my family and friends. I'm going to spend time. 아, 그렇구나. 그러면 나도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아, 나는 음, 한번 해보죠. 어. 나는 낚시에 갈 거야. 자, 이렇게 얘기해 보는 거예요. 자,
I'm going to go fishing. I'm going fishing today.
나는 오늘 낚시하러 간다.
예. 그랬더니 어, 나는 오늘 낚시하러 간다. 그랬더니 어, 나, 나도 낚시하러 간다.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 그냥 대화하듯이 하는 거예요. 어, 너 낚시 좋아해?
Do you like fishing? I enjoy fishing, although I don't get to do it as often as I would like.
음.
나는 낚시를 즐기지만 원하는 만큼 자주 낚시를 하지는 않는다.
자, 여기서 이제 보통 또 질문 들어가죠. 네. 큰 물고기를 잡아본 적이 있어?
Have you ever caught a big fish? Yes, I've caught several big fish.
네, 저는 큰 물고기를 몇 마리 잡았습니다.
어, 음, 여기서 이제 어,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음, 아, big fish, 큰 물고기, big fish, caught, 잡는 게 caught이구나. Have you ever caught? 이런 표현을 쓰는구나. 어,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 물고기 이름이 뭐니? <laughs> 이렇게. 그 물고기 이름이 뭐니?
What's the name of the fish? The fish is called a clownfish.
이 물고기는 광대물고기라고 불립니다.
어, 광대 물고기. 너는 광대 물고기를 잡아본 적이 있는 거야?
Have you ever caught a clownfish? I haven't caught a clownfish, but I have seen them in aquariums.
광대물고기는 안 잡았지만 수족관에서 본 적이 있어요.
음, 음, 그렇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광대 물고기 안 잡았지만, 어, 나는 돌고래를 잡아본 적은 없지만 바다에서 본 적은 있어요. 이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나는 돌고래는 잡아본 적은 없지만 예, 바다에서 본 적은 있어요.
I've never caught a dolphin, but I've seen it in the sea. I've never dreamed of a dolphin, but I've seen them in the sea.
돌고래는 꿈도 꾸지 못했지만 바다에서 본 적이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계속 어, 대화를 하는 겁니다. 아. 자, 이렇게 예, 서울의 예, 영희 엄마가 아, 부산 가서 어, 철수 엄마와 서울말로 어, 말할 때 예, 철수 엄마는 에, 부산 사투리로 계속 응대해 주잖아요. 예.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익숙해지는 거죠, 부산 사투리가. 예, 그런 것처럼 단지 나는 예, 국어로 계속 얘기했을 뿐인데 그 상황에 맞게끔 영어가 반복적인 표현들이 계속 들리게 되면 나도 모르게 이 혀에 영어식 표현이 달리게 됩니다. 이게 이거하고 그러면 자, 이렇게 하는 거하고 영어를 영어 영한대역을 놓고 어, 외우는 거하고는 어떻게 다를까요? 이것과 같은 겁니다. 아주 똑똑한 강아지가 있어서요. 그 강아지에게 에, 밥 줄 때마다 어, 종소리를 들려주는 방식이 아니라 밥 놓고 종 놓고 어? 종소리를 들려주고 어, 자, 이렇게 외우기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밥이라는 사진, 어, 종이라는 사진 놓고 밥, 줄 때, 에, 그러니까 종소리는 밥 준다는 의미야. 종소리는 밥 준다는 의미야. 이렇게 해서 외우기를 시켰다 합시다. 예, 외우, 그래서 이 똑똑 너무 똑똑해갖고 외운 거죠. 예, 외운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강아지가 이제 외웠으니까 아, 이제 종소리를 들려줍니다. 예, 종소리를 들려줘요. 이 강아지가 침이 나올까요? 강아지가 똑똑해서 종소리의 의미는 알겠지만, 알 수도 있겠지만 자동으로 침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멍청한 강아지가 있어요. 여기는 전혀 못하는 거예요. 전혀 못하는데 밥 줄 때마다 종소리를 들려줬어요. 설명도 안 하고 외우기도 안 시키고. 그럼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에, 강아지에게 에, 밥을 안 주고 종소리만 들려줘도 어, 그 머리가 나쁜 강아지도 어떻게 됩니까? 에, 자동으로 어, 침이 나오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영한대역을 외우는 것은 마치 그와 같도 같아요. 예. 종소리와 어, 밥이라는 설명을 듣고 어, 강아지에게 외우기 시킨 거하고 똑같습니다. 종소리의 의미를 강아지가 알 수는 있겠지만 침은 안 나온다는 거죠. 자, 이 방식은 그러면 왜 됩니까? 이 방식은 나는 돌고래를, 돌고래는 본, 잡아본 적은 없지만 바다에서 본 적은 있어요 라고 말을 할 때, 이 말을 할 때 내 마음속에 저 말을 전달하려고 하는 의도 없이 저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는 그 느낌이 있는 거죠. 있는 상태에서, 있는 상태에서 영어가 들리는 거예요. 영어를 읽고 이것은 이런 의미야 라고 어, 외우는 게 아니라 저 말을 할 때 자동으로 그 느낌이 드는 그 상태에서 영어가 들려서 강아지에게 밥 줄 때마다 종소리를 들려주는 거하고 동일한 효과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핵심이죠. 네. 외우려고 할수록 외워지지 않고 느낌하고 영어 음성이 연결되지 않습니다. 이, 이런, 그러니까 강아지에게 설명을 해서 종소리에 침을 흘리게끔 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한 게 기존의 영어 학습법이에요. 예, 그 방식으로는 아시다시피 예, 조건 반사의 원리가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지 않습니까? 예, 이 되는 방법으로 하시면 아주 빠른 시일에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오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샘영어 김샘이었습니다. 실례.